이천십일 년도에 대전 어은동에 이런 비슷한 우리 저 대현동 사례처럼 비슷한 어, 경우가 있었습니다.
음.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거기 이제 카이스트 대학하고 충남대가
음.
음.
근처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로 어떤 그런 과정으로 무슬림 유학생들이 돈을 모으고 구입을 하고 기도를 했던 이제 그런 경우가 있죠.
유학생들. 그러면 저희보다 좀 앞서서 설립이 된 건데 거기는 뭐 주민 마찰이나 이런 게 없었을까요?
유동인구가 많아지는 건물이 생기니까 주, 뭐 주차 문제, 쓰레기 문제 이런 걸로 이제 마찰이 생기고 그런 것들이 전달되고 오가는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어떤 종교적 혐오 이런 것들로 나아가지 않고 일상적인 어떤 갈등이 중재되면서 잘 흘러갔습니다.
네. 음. 음. 예.
여기 주민들이 일단 우선은 불편한 상황을 또 바로바로 불편할 땐 바로바로 얘기를 했고, 그다음에 또 이슬람 사원에서도 또 이제 무슬림들이 이런 노력을 하는 거죠.
음.
한국 음식을 먼저 가서 접하기도 하고 한국 문화를 또 배우려고 또 노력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주민들한테 가까이 가려는 노력을 많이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네.
계속 상호작용을 했군요.
예.
예.
그렇죠. 그게 바로 소통이 아닐까 저는 싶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 예배를 드릴 때 손을 씻고 그다음에 얼굴 씻고 그다음에 발까지 씻는 아, 그런 우두라는 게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우두.
우두. 어.
깨끗하게 이제 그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그 우두할 때 같은 건물인데 거기 따로 안 만들었기 때문에 화장실을 공동적으로 쓰잖아요.
네. 음.
그래서 거기서 이제 팔을 씻고 있으니까 어, 주변에 보는 한국 분들은 뭐지 여기 public place인데 여기서 발을 씻고 있냐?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었어요, 많이.
음. 그럴 수 있겠다.
그래서 그런 말을 이제 이맘님한테 이제 말씀을 하시니까 이맘님이 그때 이제부터는 집에서 우두를 하고 오세요라고 한 거예요.
어. 음.
다 방법이 생기네요.
예, 예. 그러니까 그때 사람들이 다 집에서 이제 우두를 하고 오고 그, 거기서 이제 예배를 드리기 하니까 이 문제가 그렇게 해결이 됐고, 또 제가 옛날에 파키스탄 학생연합 회장이었을 때 어, 만든 이런 시스템인데 저희 파키스탄 유학생들은 한국에서 요양원이랑 이런 데 가가지고 주말에 봉사활동도 하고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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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제 서로 서로 가까워지는 게 많이 이제 도움이 되더라고요.
참 방금 말씀 자히드 씨가 말씀하신 그런 문제들이 아 이게 이슬람 사원, 대현동 이슬람 사원이 잘 풀렸으면 좋겠다라고 기대하는 사람 입장에서 만약에 저런 식으로 풀릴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참
음. 음.
부러운 마음도 드네요.
안타까운 마음과 부러움과 그런 게 드는, 드는데.
예.